경제 상식을 보다 알기 쉽고 재미있게 풀어보는 경제 아는 만큼 보인다 시간이죠.
저희가 화면으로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세계 경제를 뒤흔들었던 금융위기 이후 국제금융시장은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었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고 했던가? 세계적 금융위기라는 큰 병을 앓고 나서야 이 위기의 재발을 막고자 하는 논의가 이루어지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 중심에 토빈세가 있다.
토빈세는 그 제임스 토빈이라는 노벨 어, 경제학상을 받은 학자가 천구백칠십이 년에 어, 외환시장의 그 안정을 위해서 어, 단기 외화 유출입에 대해서 어, 세금을 부과해서 어, 그런 단기성, 투기성 어, 외환거래를 억제를 하는 방안을 어, 주장을 한 게 어, 토빈세의 그 의미가 되겠습니다.
토빈세가 처음 제안될 당시만 해도 논의의 대상조차 되지 못했다. 일부 국가에서만 실행될 경우 국제자본이 토빈세가 없는 곳으로 이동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전 세계 모든 국가가 시행하지 않으면 효과가 없으므로 당시에는 활성화 자체가 불가능했던 것. 하지만 구십 년대 후반부터 핫머니가 세계적으로 문제화되었고 금융시장의 불안 요인이 커지면서 토빈세에 대한 도입 논의가 다시금 고개를 들고 있다.
작년 그 지투웬티 그 피츠버그 정상회의에서 유럽 국가들이 어, 주축이 돼가지고 어, 외환거래뿐만 아니라 모든 금융거래에 세금을 부과하자는 이제 금융거래세가 지금 최근에 논의되고 있는 주요 어, 의제입니다. 그런 그 금융거래세가 나오게 된 배경은 금융위기를 겪고 난 이후에 발생할 수 있는 금융위기에 대한 분담금 차원의 기금을 확충하기 위한 이제 하나의 방안으로 제기가 됐었고요.
자본 자유화에 따라 일부 국가의 금융위기가 전 세계 경제를 뒤흔드는 글로벌 금융위기로 이어지고 있다. 그리고 이러한 점 때문에 금융위기라는 불안감에 대한 해결 방안은 세계적인 논의 대상이 된다. 지난 이천구 년 구월 미국 피츠버그에서 개최된 제삼 차 지이십 정상회의에서 토빈세 도입 방안에 대한 검토를 요청하기도 했는데, 한국도 오는 십일월 제오 차 지이십 정상회의를 개최하는 만큼 토빈세에 대한 논의와 국제적 흐름에 그 어느 때보다 큰 관심을 갖고 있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 사실은 이제 그 오이시디 가입국입니다. 그 오이시디 가입국의 이제 의무 중에 하나가 자본자유화 의무가 있어요. 그래서 가입 당시보다 더 강화된 어, 자본 규제를 할 수 없도록 어, 회원국이면 그런 그런 어, 규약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그 외화 유입에 대해서 거래에 대해서 세금을 매긴다라고 하는 거는 어, 그런 그 내외국인에 대한 이제 차별 조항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조금 신중하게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각국 통화가 급등락하는 등 외화자금 유입에 따른 부작용은 글로벌 경제에서 쉽게 사라지지 않는 국제적 문제가 아닐 수 없다. 때문에 몇몇 국가들은 이런 부작용을 방지하기 위해 토빈세뿐만 아니라 외화자금 유입 억제책을 추진하기도 했다. 그중 브라질은 토빈세를 도입한 세계에서 유일한 국가로 꼽힌다.
브라질은 구십 년대, 사실은 구십 년대 초반서부터 거래세를 부과를 해왔습니다. 평소에는 이제 거래세를 영 퍼센트로 유지를 하기도 하다가 그 갑자기 이제 많이 유입이 되면, 어, 세율을 올려서 뭐 이 퍼센트 내지 구 퍼센트까지 부과했던 그런 이제 경우도 있는데, 가장 최근의 경우에 있어서는 이제 그 금융위기 이후에 다시 이제 외국 자금이 들어오니까 이 퍼센트의 토빈세를 부과를 한 경험이 있습니다.
토빈세는 국제 공조 없이는 도입이 쉽지 않다는 중요한 약점을 갖고 있다. 하지만 거래세 부과로 연간 최소 천억 달러 이상의 조세 수입이 발생하게 돼 국제금융시장의 안정성 제고는 물론 각국 빈부격차 완화에도 크게 기여할 것이라는 예측도 보인다. 앞으로 안정적인 국제금융 시스템을 만드는 과정에서 토빈세에 대한 논의가 더 심도 있게 진행되기를 기대해본다.
지하철이나 버스 또 카페 등에서 앉아 있을 때 이 다리를 꼬고 앉아 있는 분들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이 한쪽 다리만을 꼬는 습관을 계속해서 갖고 있다 보면요. 자칫 이 골반 비틀림이나 디스크, 심할 경우 척추 측만증까지도 유발될 수 있다고 해요.
네, 또 이 책을 읽거나 책상에 앉을 때 무의식적으로 턱을 괴는 분들 참 많으신데요. 이처럼 턱을 자주 괴다 보면은 얼굴 형태가 변형되는 안면 비대칭이나 목뼈가 비틀어지는 경추부 염좌를 일으킬 수 있다고 합니다. 아, 무엇보다 앉을 때 자세를 바르게 하고 잠들 때는 자세를 바르게 해주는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이 이러한 증상들을 좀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오늘부터 한번 실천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저희는 다음 주에 더욱더 알차고 재미있는 경제 이야기 갖고 찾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